안녕하십니까.
두어봐.
저 할기란데요. 저 외도밸리에 저 거제에 왔어요. 저 여, 여기로 여행 왔거든요, 여러분. 저 바비큐 파티 하려고 불닭볶음면하고
두어봐,
저 삼겹살 준비했어요. 야무지게 먹겠습니다.
이리 와.
가.
음.
아니 아니.
여기 뭐 사람이 없으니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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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으면 되나?
고기랑 같이
고기랑 같이 먹으라고?
음, 고기랑 같이 먹으면 고추 해가지고 초고추장 찍으면 맛있어.
구워진 거 구워지면 먹어야지.
아, 유통기한 지났네. 저, 안, 안 지났네.
내, 내한테 다 주노. 명아 여기 있다 저기다.
아, 저기서 내가 찍어 먹으면 되지.
이러면 손, 뭐, 이게 뭐, 양념은 뭐로 먹어야 돼?
아니, 왕, 멍게를 초장 찍어가지고 고기 같이 먹으면.
이렇게 해서
이것도 먹어요. 맛있다.
음.
그래요.
소장이 이쪽은 조금 안 어울리고. 여기 좀 있어, 아빠 여기 줄게.
고기 먹으려고 딱 왔다.
엄마 가만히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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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참 쓰기 좋게 맛있다. 아,
내가 추위를 부쩍 좋다. 해가 들었어.
근데 저
도배 안
요즘 고기 엄청 큰 거 많이 먹어봐가지고 고기 맛 알지? 크게 줘야 좋아해.
정확하고 했네.
그것도 내가 잘 골랐다. 이 정도 크면 진짜 됐네.
응, 가 먹는다.
자기 안 나?
이거 따라 들었어.
괜히 또. 나 옆에서 가까우니까 내가 좀 주라. 내가 써가지고. 내 옆에 오면 내가 주면 되는데. 응. 더 이리 와.
이거, 엄마 내가,
엄마 좋아.
이야기 또 언제 와?
더 이리 와. 옳지. 음. 앉아.
그, 가, 가져가고.
여기 와. 또 봐. 자. 응. 그렇지. 네. 맛있지? 이거. 조금만 먹어봐. 보자. 물 위에 물을 수도 없고.
차이.
자, 물, 물이 좀, 엄마 다 먹으면 좀 시키니까.
누워봐.
저 나오면 새끼 금방 다 먹는.
다 먹으면. 니 고기 더 먹을 거야?
네.
어?
네. <clears throat> 네, 아빠.
뭐라 카노?
네, 고기 더 먹을 겁니다.
니 왜 쌈 안 싸먹냐, 너?
쌈 좀 더 먹을 겁니다.
쌈 싸먹어. 쌈 먹었어.
네, 쌈 좀 더. 네. 여러분, 저 고기 좀 더 가져오겠습니다.
지금 그거 지금, 지금 조금 있다. 네. 두개 더 먹. 나 몰랐지.
딴 거라면 날
다 조금 먹는 줄 알았지.
다 찍고 먹는.
여러분, 부른 거는 저희, 아, 저희 아빠가 저보고 좀 고기 더 먹으라 해서 좀 더 가져와서 먹겠습니다.
동생이 찍을 때처럼 그냥.
제 아버님이건요. 저 야무지게 한 번 더 먹겠습니다.
줘봐.
제 아버님이 저 불렀건요.
그런데 또,
부른 건 저희 아버지 한 번 더 먹기, 아버지가 저 먹으러 더 줬건요. 잘 먹겠습니다. 아, 여러분, 제 아버님이 저 고기 잘 구워, 잘 구워요.
부산
야, 니가 먹어. 야, 쌈을 사고 임마.
부산, 부산은, 부산 사람 맞네.
야, 쌈 사고 임마.
음, 저희 아버님이 고기 구워주면 엄- 엄청 맛있거든요. 저희 아빠가 고기는 옛날부터 잘 구웠어요.
하다 보면 다 부산 아는 몇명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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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아는 사람, 다, 다 아는 사람들, 다 아는 사람들한테는.
나중에 엄청 많아지면 찾아보면서 먹는
저희 아빠는 엄청 최고예요. 네.
맛있을 것 같은데.
거의 반이다, 반. 거의 반수준.
안 맞아.
혼자 없나, 이거. 가운데 그렇게 없나?
음, 맛있다.
그래, 살짝, 살짝 있던데, 좀 닦아라.
음, 진짜 맛있다. 양을 가져올 걸.
여러분, 저 주스는 저 다 먹지 못해요. 이거 저희 아버지 줘야 되거든요.
공장에서 나온 거. 그냥 그대로 먹는 게 나아.
한 번도, 한 번도 안 낀 거다. 닦아라, 그냥.
여러분, 이거 주스 조금만 주고, 조금만 먹고 이거 저희 아빠 줄 거예요.
물기 있다, 이거.
공장에서 나온 거잖아.
여러분, 저 반만 먹을게요.
공장에서 나온
저희 아빠 줘야 돼서요.
기름. 공장도 기름,
공장이 더 더럽지.
기름.
그거 뭐 면장갑인데 뭐, 뭐, 그, 하기 말라고 저기로.
여러분, 제가 너무 살이 쪄서 다 먹지 못해요.
기계를 그 기름으로 돌리면 돼. 로바, 로비 이리 와.
로비로와,
누워봐.
누가 많이, 이, 끝낼 때.
여러분, 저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 저 불닭볶음면하고 삼겹살 먹다가 여행 오니까 너무 맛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벨리, 아, 이건 몰라. 외도벨리에 여행하다가 저 오늘 쉬, 오늘 이박 삼 일 좀 쉴 거거든요.
지금 거제도벨리래. 어디라고 말해주라.
네.
이 펜션 이름.
네.
외도벨리.
외도벨리.
외도벨리 거제에서 좀 쉴 거거든요. 오늘 이박 삼 일 내일 모레까지 쉴 거예요. 여러분.
어디 가니 또?
여러분, 녹화까지 하겠습니다. 녹화까지. 녹화까지 하겠습니다. 녹화까지. 감사합니다. 안 찍어주나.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